아이고, 좀 쉬다 왔습니다.
충분히 쉬셨나요?
네, 이제 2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다음으로 갔던 곳은 어디였죠?
네, 저희 다음으로 갔던 곳은 이제 초록문구에서 바로 한 10초만 걸으면 나오는 바로 수수화방이었죠.
네네. 네, 아, 거기 되게 분위기가 또 좋았어요.
음,
예쁜 그림들 있고 또 사장님이 두 분이신데 저희 영상에는 딱 한 분 나오셨거든요.
음,
그분이 이제 고양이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고양이 수채화를 주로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직접 한번 체험을 해봤었잖아요.
네네. 1시간 정도 그림을 그렸었는데 영상은 조금 압축을 했고요. 제가 그렸던 고양이는 샴 고양이였습니다.
<laughs>
네, 제가 키우는 고양이가 샴이라서 네.
나중에 보니까 다 몸통은 하얗고 얼굴만
키우는 거라서 또 그린 것도 있지만 그리기 쉬울 것 같아서 그렸거든요. 근데
어려웠던 것 같은데, 그죠? 음, 음.
결과는 조금 잘 안 나왔습니다. 근데 또 저희 고양이가 거울인 줄 알고 또 착각을 하더라고요. 너무 잘 그려가지고.
그게 진짜인가요? <laughs> 어, 어, 띠용.
아, 넘어가도록 하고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근데 거기 가시면은 뭐 아까 말했던 고양이 그림도 있지만 그 뭐지? 막 그냥 그분들이 고양이를 그리시는 분 한 분이랑 이제 컴퓨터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 그 그림들도 굉장히 엄청나가지고
네. 네, 직접 보시면 가서 보세요.
네. <laughs> 아마 사진 영상에도 좀 올라왔을 텐데 진짜 예쁜 거 많거든요.
네. 네네. 다음으로 갔던 곳은 어디였죠?
네, 저희 다음으로 갔던 곳은 어디였죠?
바보 공방이었습니다.
저희 바보였죠?
네. 아, 저희 지금 머리 상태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기억을 못하네요.
<laughs>
네.
네.
바보 공방은 그 유명한 데이트 어플 데이트팝에도 올라가 있는 곳이고요.
음.
네, 확실히 데이트팝에 올라가 있는 만큼 데이트 장소로 되게 적합한.
맞아요, 맞아요.
네.
굉장히 숨어 있거든요, 사실 위치가. 근데 그럼에도 데이트팝에 이렇게 걸렸다는 거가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또 사전에 좀 검색을 해봤는데 블로그 같은 곳에서도 인스타그램이나 되게 데이트를 했다 이렇게 후기를 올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네, 그만큼 또 인기가 있고 분위기가 좋은 곳입니다.
음, 맞아요.
네.
거기 가면은 이제 양말로 인형을 직접 만들 수가 있는데 제가 한번 체험을 해봤잖아요.
네. 네.
네. 어, 맨 처음에 그 모형을 보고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는 양말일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요.
맞아요. 진짜, 진짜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엄청 솜을 많이 주셨는데 그걸로 그냥 다 맞아요.
다 들어가더라고요. 네.
신기해, 진짜 신기해. 다 몰아비싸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코도 그렇습니다. 이 얼굴 형태를.
아, 맞아요.
네.
얼굴을 이제 바느질로 눈을 꿰매고 뭐 이제 그 이제 볼터치를 그렸죠.
네.
저희가 화장품으로.
아, 또 네, 진짜 사람 여성분들이 하시는 그 화장품으로 그 인형에다가 칠했는데 또 귀엽게 잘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귀여워요.
또 인형을 놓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있어요.
어, 맞아요.
네, 벤치에 딱 앉혀놓고.
맞아. 그게 약간 진짜 뭔가 인스타그램의 감성이 아닐까 싶은데.
아, 또 인스타 충들은 또 가서 찰칵찰칵 하시면 또 좋아요 한 50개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네, 다음으로 갔던 곳은 그 이마트 쪽에 있는 작은 아씨들 규방이었죠.
그쵸, 그쵸. 그러면 작은 아씨들 규방은 어떠셨어요?
그 팔찌를 만들었죠, 저희가.
네.
네.
전통 매듭 팔찌를 만들었는데 이분이 진짜 똥손이어가지고 너무너무 모르는 거예요.
네. 아니, 그거 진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꽤 어렵습니다.
해봤는데.
네. <laughs>
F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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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
네, 간단하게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면 하실 수 있는 거를 한 5,000원이었나요?
음, 맞아요. 그 정도.
그 단돈 5,000원에 경험을 하시고 또 팔찌 안 하시고 계시나요?
네. 안 하고 왔는데. <laughs> 일단은 아이들 체험으로 굉장히 좋다는 점, 네, 그 점 참 유의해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다음이 어디였죠?
바로 옆에 그 7개 모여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쵸.
거기 보순당이라고 있습니다.
보순당의 의미를 아십니까? 어,
보석을 파는 순대입니다.
맞아요. 보석을 파는 순대입니당 해가지고 보순당이라고 지었는데 순대는 네, 그냥 그 가게 네.
순대가 네. 사장님의 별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왜 순대인지는 모르실 거예요. 네. 네.
그 보순당 가면은 제가 알기로 그 실버 커팅링이 요즘 유행이에요. 엄청 진짜 유행입니다.
아, 그런 거요? 어.
다섯 손가락에 다 하는 게 요즘 유행인데 막 보면은 아, 아
타노스인가요? 타노스? 여기는 저희가 직접 말씀드리지는 못했는데 그 주로 인터넷 배송을 많이 하신다고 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네이버에 이게 그 보순당이라고 치시면 딱 쇼핑 목록에 딱 나올 겁니다. 다 나올 거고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굉장히 많은 상품들이 있어요.
네, 네,
또 반지 말씀하셨는데 반지 제외하고도 팔찌나 목걸이, 뭐 귀걸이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아, 이제 마지막으로 후기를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되게 골목 구석구석에 있다 보니까 또 취지 자체가 노후화된 좀 골목을 되살려보자 이런 취지로 만들어졌는데 아직은 그렇게 활성화돼 있는 것 같지는 않아서 되게 마음 아팠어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또 홍보 영상을 되게 열심히 찍어서 많은 분들이 찾아가 주시면 또 은평구의 그
그쵸.
네, 다른 지역은 그 젠트리피케이션으로 무너지는 곳들이 많은데 청년들이 또 골목 구석구석에 들어가서 살리면 그 지역 경제가 또 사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많이 찾아가 주셔서 도움을 주시면 도움 또 서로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네.
근데 아이템이 너무 좋아요. 아이템도 좋고 인테리어도 좋고.
전체적으로 생각했을 때 뭐 인테리어 아이템 뭐 되게 창의적이고 톡톡 튀는 역시 청년들이 주로 생각할 수 있는 내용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좋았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꼭 저는 이게 그냥 저희가 홍보하니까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너무너무 좋아서 여기를 알려야겠다라고 홍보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한 번씩 꼭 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딱 부족한 거 하나가 있다면 홍보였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 영상이 그렇게 퀄리티가 높은 거가 아니라서 그 사장님들도 좀 기대를 하셨다가 조금 실망하셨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정말 네, 발로 뛰면서 네, 열심히 했고요.
<laughs> 열심히 했죠.
그걸 알아주셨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